자, 사십사 번 같이 한번 보십시다. 자, 우선 A를 한번 봅시다. Put back it, put it back. 이게 뭐를 묻고 있는 문제로 볼 수 있죠? Turn on, turn off, put off. 여기 나와 있는 put back 이런 표현들을 뭐라고 부르지? 이런 애들을 우리가 구동사라고 부르지. 구동사. 구동사라고 이야기를 하고, 자, 그러면 얘네들은 어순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볼 수 있어. 구동사하고 뭐가 결합됐을 때? 대명사라고 하는 애들이 결합되었을 때 어순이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하는 점들 꼭 기억을 해야 될 것 같고, 자, 그래서 간단하게 한번 정리해보면 예를 들어서 turn on, 뭐뭐를 키다 또는 turn off 같은 표현이 있어. 뭐뭐를 끄다 라고 하는 표현들이 있지. 자, 근데 만약에 turn it on 여기에다가 대명사 it라든지 them 같은 애들을 우리가 붙이면 어느 위치에 나와야 된다? 여기 일 번, 여기 이 번. 어느 위치에 와야 된다? 와야 되는 위치는 그렇지, 일 번이 돼야 된다 라고 하는 점들 꼭 기억을 해야 되겠지. 그래서 turn it on, turn it off 이렇게 얘기할 수 있어. 근데 우리가 turn on it 요것은 어색하지. Turn off it 요것도 굉장히 어색하고, 그래서 어순이 굉장히 중요하다. 구동사 플러스 대명사일 때는 어떻게? 동사하고 전치사 사이에다가 대명사를 집어넣는다. 그 점을 꼭 기억을 해줬으면 좋겠어. 자, 근데 대명사가 아니라 일, 일반 명사는 어때? Turn on the T V, turn the T V on. 둘 중에 어떤 게 맞을까? 둘 다 맞는 거지. 맞아. 일반 명사일 때는 차이 없이 둘 다 사용할 수 있다라고 하는 점들 꼭 기억을 해주시면 좋겠고, 대명사일 때만 구동사하고 결합됐을 때 어느 위치? 가운데로 와야 된다라고 하는 점들이 중요하다라고 볼 수 있겠지. 그런 부분들을 꼭 기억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와서 보니까 she had to put back it, put it back. 정답은 분명하게 나오는 거지. 정답은 어떤 것으로? Put it back. 그것을 되돌려 놔야 합니다. When playtime was over. 놀이 시간이 끝났을 때. 그래서 A의 정답은 당연히 put it back이라고 하는 애로 정답 선택을 할 수 있을 것 같고, 자, B도 한번 같이 보도록 합시다. 자, B를 보니까 하나는 have고 하나는 to have가 나온 상황. to 부정사가 포함되어 있으니까 동사 자리가 아닌가라는 생각을 먼저 해보면서 진행을 해주면 좋을 것 같고, 앞에서부터 한번 봐야 되겠지. At Christmas time. 크리스마스 시기에 the camp staff, 캠프 직원들이 arrange, 계획했습니다. 뭐 하는? To give toy. 장난감을 주는 그런 어떤 약속을 했고, 자, 그 다음에 agree는 arrange하고 병렬 구조로 볼 수 있겠지. Agree to, 허락했, 아, 우선 동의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있는 arrange하고 agreed하고 지금 병렬 구조니까 동사로 뭐 하는 것을 동의했냐면, 자, 허락하는 것을 동의했다라고 볼 수 있어. 근데 여기 있는 이 let이 무슨 동사지? 사역 동사로 볼 수 있어야겠죠. 그래서 let이 사역 동사니까 물론 그러니까 to부정사로 let이 나왔지만 이 사역 동사의 구조를 그대로 따라줘야 되겠지. let이라는 애, make, have라고 하는 애가 이렇게 있어. 이런 애들을 우리가 사역동사라고 부르고 얘네들을 사역동사.
자, 근데 여기에 to가 이렇게 붙어도 to부정사로 써도 사역동사기 때문에 뒤에는 뭐가 나온다? 목적어가 나와야 되고, 그 다음 목적격 보어에는 뭐가 나온다? 동사의 원형이 나오고 피피가 나온다라고 볼 수 있겠지. 동사의 원형일 때는 당연히 둘의 관계가 뭐일 때? 능동이고, 둘의 관계가 수동일 때는 피피가 나온다라고 볼 수 있겠지. 그러니까 사역동사가 우선 동사를 활용해서 우리가 동명사나 to부정사를 만들 수 있는 거잖아. 그렇게 만들었을 때도 원래 구조를 다 갖는다라고 한 점들 꼭 기억을 해야 되겠지. 그러니까 만약에 여기서 이렇게 to를 빼고 ing를 붙여줘도 뭐 예를 들어서 letting, 그 다음에 making, having 이라고 하는 표현으로 ing가 붙어도 이 구조는 그대로 간다라고 하는 점들을 꼭 기억을 해줘야 될 것 같아. 그렇게 기억을 해주시면 될 것 같고, 본문으로 한번 다시 돌아갑시다. 그렇게 보시면 되겠고, 그래서 캠프 직원이 계획했어. 장난감 주는 것을. 그리고 동의했어. 허락하는 것을. 요게 이제 agree의 목적어로 to let인데 아이들. 요게 이제 the child가 let의 목적어가 되는 거지. let. 그리고 with perfect attendance. 출석이 완벽한, 그러니까 하루도 결석 없이 완벽하게 출석한 아이에게 허락해. 뭐 하는 것을? 갖는 거. The first choice. 첫 번째 선택을 갖도록. 그러니까 당연히 여기 목적어고 목적격 보어가 돼야 되니까 사역동사는 목적격 보어 자리에 뭐가 나올 수 있었어? 동사의 원형이 나와야 되겠지. to부정사 나올 수 있다, 없다? 없다 라고 하는 점들. 그래서 to는 안 되고 정답은 have가 된다. 무슨 말인지 이해가 됩니까? 그래서 동의했다, 허락하는 거, 출석이 완벽한 아이가 첫 번째 선택을 하는 것. 그것에 동의를 했다 라고 볼 수가 있겠지. 그래서 to부정사지만 사역동사이기 때문에 동사적 성질을 그대로 유지해서 이게 목적어와 목적격 보어, 목적 보어에는 동사의 원형이 나올 수 있다. 그러면서 모두 생각해봐야 돼. 아이가 가질 수 있잖아. 첫 번째, 첫 번째 선택을. 그러니까 둘의 관계가 어때? 얘가 목적어고 얘가 목적격 보어인데 둘의 관계가 능동이지? 아이가 먼저 고를 수 있다라는 거잖아. 여기서 능동 관계로 볼 수가 있는 거지. 그런 부분들도 확인해 볼 수 있을 것 같고. 자, 그래서 B의 정답은 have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C로 한번 가보도록 할게. 자, C를 한번 봅시다. C 보니까 when asking asked why. She said her little brother had wanted a bike and now she could give him one. 자, 우선 요걸 보는 순간 when이라고 하는 것 뒤에 ing, 피피가 나왔다라는 것을 우선 보는 순간 이게 어떤 것이다라고 하는 것을 생각해야 되지. 저번 시간에도 우리가 한번 공부했던 문법 사항이고. 자, 접속사 when 뒤에는 뭐가 나온다고 했었지? 꼭 접속사 when만 있는 게 아니라 if라든지 아니면 because 같은 애들 뒤에 나올 수 있는 애들. 첫 번째는 당연히 주어, 동사, 목적어의 문장이 나올 수 있고, 그죠? 그 다음 뭐가 나올 수 있다? 분사구문으로 ing, 피피가 나올 수 있다라고 하는 점들. 얘는 뒤에 목적어 있고 얘는 없고, 그거였죠? 주어 생략되고 동사에 ing 붙어서 이런 형태가 나올 수 있다. 물론 여기 있는 이런 형태를 썼을 때는 앞에 있는 이런 접속사 생략할 수도 있지만, 자, 근데 분사구문이야, 분사구문. 이런 형태들이 지금 분사구문이다. 그럼 분사구문은 뭘 갖고 문제 푼다라고 얘기했었어? 능수동. 뒤에 목적어가 있는지 없는지라고 하는 부분들을 생각해 보면서 문제를 풀어야 된다 라는 얘기를 했었어. 자, 근데 뒤에 보니까 어때? why가 있네. 그녀가 우선 she가 여기서 주어인 것 같아. 근데 지금 보니까 why라고 하는 하나의 명사가 보여.
근데 그냥 생각 없이 아, 정답 뒤 목적이 있으니까 asking 찍으면 돼, 안 돼? 땡. 틀리는 거지. 왜? ask는 몇 형식이다? 사형식 동사거든. 아이엔지가 맞으려면 뒤에 뭐가 나와야 돼? 덩어리 두 개. 아이오, 디오가 나와야 되겠지. 무슨 말인지가 돼? 그래서 좀 따져줘야 돼. 그러니까 ask 사형식이 만약에 어떤 능수동을 묻는 상황이라면 해석을 반드시 해서 좀 상황을 좀 따져줄 필요가 있다. 그러니까 ask는 사형식으로 쓰인다고 보시고 간단하게 사형식에 대한 정리를 조금만 하고 가볼게요. 자, 사형식은 어떻게 쓰냐면 주어, 동사, 아이오, 디오로 쓰지. 자, 사형식 동사가 수동태가 되는 방식은 두 가지가 있어. 목적어가 두 개니까 목적어가 다 주어가 되는 거겠지. 자, 아이오가 아이오, 아이오는 뭐지? Give me book 하면 뭐야? 나에게 책을 준다 이거잖아? me는 항상 어떤 애? 받는 애. 그럼 보통 이것을 우리가 간접 목적어라고 얘기를 하죠. <laughs> 간접 목적어. 이 동사가 be 플러스 피피가 되고 아이오가 왔고 디오는 어떻게 돼야 돼? 그냥 오는 거지. I was given a book. 이런 형태가 되는 거지. 내가 책 받았다. 이해되죠? 자, 근데 디오도 문장 앞으로 나올 수가 있어. 음, 요게 이렇게 나오는 거지. 이렇게 나왔고, 자, 마찬가지로 당연히 be 플러스 피피가 나오는데 중요한 것은 디오가 앞에 나왔을 때는 그러니까 전달되는 내용이지, 내용물들. 그런 애가 문장 앞에 나오면 뭐가 나와야 돼, 여기에? 우리가 아이오가 그대로 남아있는데 아이오가 내려오면서 여기에 뭐가 붙는다? 전치사 to 아니면 for, of라고 하는 애가 동반이 돼야 된다 라고 보시는 거지. 예를 들면 a book, 그 다음에 was given 쓰고 그 다음에 뭐, 뭐 써줘야 돼? to me를 써줘야 된단 말이야. 무슨 말인지 알겠죠? 어, 그래서 지금 사형식은 어때? be 플러스 pp 뒤쪽에 없을 수도 있고 어, 여기에 이제 있을 수도 있는 거야, 목적어가. 그렇기 때문에 해석이 반드시 들어가야 되고 해석을 반드시 해서 뒤에 지금 목적어가 있어야 되는 상황인지 아닌지, 그리고 앞에 나와 있는 거, 그러니까 생략된 거, 만약에 지금 우리가 분사구문을 보는 거니까 주어가 지금 디오인지 아니면 아이오인지 이런 부분들을 생각해 보면서 문제를 풀어야 돼. 무슨 말인지 알겠습니까? 그런 점들을 꼭 기억을 해주시고. 그래요. 여기에다가 그냥 분사구문 설명까지 다 더 입혀서 해볼게. 여기에 when이 있다 치고, 자, 그러면 요거 예문은 좀 지울게. 이렇게 지우고 컴마 주어 동사 목적어 이렇게 있을 거 아니야, 그지? 그럼 요게 이제 주어가 되는 거지. 얘네들이 주어. 그다음 be 플러스 pp, I O, D O 요게 이제 하나의 어떤 명사들이다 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고, 그러니까 얘랑 얘랑 같으니까 얘를 어떻게 할 수 있고 지울 수 있겠지. 얘네들 지우고 접속사는 살려도 되고 지워도 되고, 그 다음에 여기에서 be being 피피에서 여기 being 돼서 생략되는 거고, 생략, 얘도 마찬가지로 being 돼서 생략돼서 피피피피만 있는 거야. when 앞에 있고, 그리고 얘는 디오가 남고 얘는 전치사구로 괄호칠 수 있고 없어도 상관없고. 무슨 말인지 알겠지? 그래서 뭘 생각해줘야 돼? 앞에 생략된 것이 무엇인지를 생각해 보면서 가는 거야. 그치? 앞에 주어로 나온 거 어떤 건지를 보고 판단해서 뒤에 목적어가 있는지 없는지를 확인해줘야 된다. 알겠죠? 그렇게 보시면 되겠고, 그럼 이제 갑니다. 자, 여기서 다시 올게. When asking asked야. ing, 피피고 여기에 when이 있어. 자, 근데 지금 생략된 거니까 분사구문은 주어가 서로 같을 때 주어를 생략하는 거잖아. 그럼 여기에 지금 뭐가 있는 거지?
앞에 원래는 she가 있는 거야, she. 그러니까 여기서는 어때? 왜 그러냐고 질문을 그녀가 하는 거야, 아니면 받는 거야? 그리고 뒤에는 뭐가 나왔어? She said. 그녀, 그녀가 이야기했다. 아, 여기 대시 빠져있고. 그러니까 지금 질문을 받았으니까 대답을 했겠지. 그러니까 지금 she라고 하는 것은 질문을 어떤 것을 받는 대상으로 볼 수가 있는 거지. 그러니까 여기서는 아이오가 앞에 나와 있었던 것이다 라고 생각하고 그럼 뒤에 did 플러스 pp 뒤에 당연히 뭐가 남을 수도 있고 명사가 남을 수도 있었다. 그렇게 이제 보시면 되겠지. 그래서 정답은 뭐로? asked로. 여기에 지금 하나의 명사가 있는 것이고 그렇게 볼 수가 있어야 된다라고 한 점들 기억을 해주시면 될 것 같고, 그래서 그녀는 대답했다. that절이라고. Her little brother had wanted a bike. 그녀의 어린 동생이 자전거를 원했다. And now she could give him one. 여기 아이오디오네. 그녀가 그에게, 그의 어린 동생에게 자전거를 줄 수 있다. 자, 그렇게 정리를 해서 사십삼 번의 정답은 우리가 몇 번으로 확인할 수가 있습니까?